안녕하십니까. 고승법어 태고보국사 편 제44회차 석일봉입니다. 오늘은 태고보국사의 간화선에 대한 화두 드는 법에 대해 살펴보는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간화선의 시조인 태고보국사가 수행자들은 스스로 업장이 많고 하열하다는 생각으로 자포자기한다거나 간화의 참선이 성인들이 하는 일로만 생각을 하고 일반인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다 하는 확신을 갖지 않아서 누구나 깨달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참선자의 마음가짐과 행동규범 23가지에 대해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태고보우의 화두 드는 법에 대해 살펴보는데요. 첫째로 몸과 마음과 화두가 한 덩어리가 되어서 조금도 의지할 데가 없고 마음이 갈 데가 없게 하고, 만약 다른 생각을 낸다면 그림자의 홀림을 받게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화두를 드는 데 있어서는 행주자와 어느 때나 계속 되어야 하며, 나아가서는 대소변을 볼 때나 옷을 입거나 밥을 먹을 때도 화두를 들어야 하고, 자, 우리나라 간화선의 시조지요, 태고보국사가. 그래서 보국사는 대소변을 볼 때도 선을 하라 그러는데 요즘 우리 스님들은 꼭 가부좌만 들게 하지요. 셋째로 화두를 들 때 의심을 깨치지 못했다라고 할지라도 계속해서 화두를 대하지 않으면 홀연히 마음이 더 갈 곳이 없게 되니, 그러나 이때에 공에 떨어진다라고 염려할 것이 없다. 이것은 오히려 공부가 더 잘 되는 것이니 절대로 어떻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말고 계속해서 화두를 들어야 된다. 넷째로 만일 의심을 깨닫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절대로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나아가서 깨달아야 되겠다는 생각까지도 내지 말고 화두만을 간절히 참고해야 한다. 또한 다섯째로 화두를 들 때 온몸을 놓아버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할 수 없다는 것도 하지 않고 바로 한가하고 텅 빈 곳에 이르러서 더 생각할 것이 없어 이미 전념은 끊어졌고 후념은 일어나지 않았으며 당념도 공해서 공했다는 생각도 갖지 않고 갖지 않는다는 생각조차도 갖지 않으며 또한 잊어버렸다라고 하는 생각조차도 세우지 않고 세우지 않는다는 것에도 벗어나고 벗어났다는 생각까지도 갖지 않아야 된다라고 했고, 여섯째로 간단 없이 화두를 참고해서 어떤 경우에도 화두를 놓치지 않는 경지에 이를 때에는 남에게 천착함을 구하지도 말고 부질없는 사람과 이야기도 하지 말며 온종일 모든 행위에서 바보처럼 벙어리처럼 몸과 마음을 놓아버리기를 마치 죽은 사람처럼 되더라도 화두를 잃어버리면 큰 잘못이니 의심을 깨기 전에는 절대로 화두를 잊어서는 아니 되느니라 라고 했는데요. 이러한 6가지 방법 외에도 더 세밀한 부분이 제시는 되고 있지만요. 크게 보면 이러한 것들이 태고의 간화 참구 방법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태고는요, 참선명을 비롯해서 태고록의 여러 곳에서 화두 참구의 중요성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그 항목 가운데에 심우제거사와 장애원사의 법문을 살펴보는데요. 자, 오늘 살펴본 화두 드는 법 가운데에 깨달아야 되겠다는 마음도 내지 말고 또 공하다는 생각도 갖지 말고 갖지 않는다는 생각도 갖지 않고 잊어버렸다는 생각조차도 세우지 않고 세우지 않는다는 것에도 벗어나고 벗어났다는 생각까지도 갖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깊이 새기시기 기원드리면서요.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고승법어 태고보국사편 제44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